와, 이거 타다 사고 나면 진짜 인생 한 방에 가겠는데? 맞아 죽을 각오하고 영상 찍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험을 쉽고 정확하게 one point 레슨 해드리는 보험장인 보장 구자윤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해서 공유킥보드 아니면 뭐 전기자전거 이런 거 많이 타시죠? 이거 솔직히 한번 이용 약관 열어보고 타시는 분 계시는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고, 제가 이용 약관을 해당하는 회사들의 이용 약관을 한번 다 열어보면서 확인을 해봤는데 보험 들어져 있는 회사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아니면 보험 가입 내용을 찾아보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절차를 거-, 걸쳐서 간신히 봐야 보험 가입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있고, 그리고 보험 가입 대상자도, 그러니까 그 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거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보험 가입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꼭 이용을 하셔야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타지 마세요. 진짜 위험해요. 첫 번째, 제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첫 번째, 일단 내가 다쳤을 때에 대한 정확한 보장이 제대로 되지 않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요. 두 번째, 킥보드를 타다 보면 지나가는 행인을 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차량과 부딪혀서 물건을 망가뜨린다든지 요런 대인과 대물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거에 대한 보험 들어져 있지 않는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타고 다니다가 사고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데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보험조차도 들어져 있지 않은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에 맞춰서 보험회사들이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해서 이 줄여서 피엠이라고 하는 보험 상품들을 출시해서 내보내고 있는데 이것도 대인 대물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교통사고 시 나에 대한 치료비 조금, 벌금이라든지 형사합의금 요런 부분에 대한 보장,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유 킥보드를 사용하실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자세한 내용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일반적으로 보험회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피엠 상품이에요. 공유 킥보드 타시는 분들에 대한 보험 상품이에요. 근데 보시면 교통사고 중 부상, 사망, 뭐 후유장애 요런 내용들이에요. 다른 게 없어. 대인 대물이 없어요. 일단 내가 사고가 났을 때 피해자들에 대해서 사-, 상대방이 다치거나 상대방에 대한 물건을 망가뜨렸을 때에 대한 보장 내용이 없어요. 이 상품에는.
그거는 킥보드가 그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 킥보드가 보험 가입되어 있지 않는 회사가 진짜 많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각 회사마다 이용약관 체크해 보시고 하셔야 돼요. 제가 한 다섯 개 회사 이용약관을 다 봤는데 돼 있는 회사도 있고 안 돼 있는 회사도 있어서 이것도 안 돼 있는 회사 또 얘기했다가 괜히 무슨 욕먹을까봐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떤 회사 거 킥보드를 이용하셔야 여러분들이 그나마 기본적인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용약관에 써 있어요. 사고 나면 이용자 개인이 책임을 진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자, 보시면 이 전동 킥보드도 도로교통법상에 자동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교통사고 시에 상대방이 육 주 이상의 진단을 입거나 팔 주 이상의 중상해를 입으면 형사건입니다. 형사고발 조치돼요. 그래서 형사합의를 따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형사합의금을 지급을 해주고요. 사고 시에 요 벌금까지도 지급을 해주는 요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운전자가 골절이라든지 입원을 한다든지 부상당하든지 뭐 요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좀 들어져 있으니까 요 정도의 수준의 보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뭐 이만 원 요 정도까지밖에 들어져 있지 않고요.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소한 이 공유 킥보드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업체들이 대인, 대물, 그리고 운전자들이 다칠 수 있는 거에 대한 최소한의 보험은 들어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회사가 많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시고 번거롭고 귀찮더라도 이용 약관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 되게 보기 귀찮겠지만 이용 약관에 명확하게 사고가 나면 운전자 본인이 다 책임을 진다 이렇게 명시를 해놓은 회사가 있어서 제가 그 약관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야, 이러고서는 돈 받고 이 킥보드를 빌려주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반면 이용자라든지 대인 대물, 내가 사람을 치거나 다른 물건을 망가뜨렸을 때 그거에 대한 보장도 해주는 회사가 있고, 혹은 자기부담금을 매 사고의 종류별로 사람이 다쳤을 때 자기부담금 오십만 원, 물건 망가졌을 때 자기부담금 오십만 원, 내가 다쳤을 때도 자기부담금 오십만 원, 이렇게 각각 자기부담금을 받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 사고가 나면서 내가 다치면서 상대방도 다치고 상대방 물건도 망가뜨렸으면 기본적으로 자기부담금이 최소 백오십만 원이 되는 이런 상황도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꼭 어느 회사의 약관이 좋은지 나한테 유리한지 무조건 일 분에 뭐 백팔십 원, 아 너무 저렴하다 이거 타야지 이런 게 아니라 어느 회사 킥보드가 나한테 좋은지 최소한 그건 따져보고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험장인이 말하는 오늘의 한 줄 평. 이러고도 돈 받고 파니? 퍼스널 모바일, 퍼스널 모빌리티, 어우 발음이 너무 어려, 너무 어려운데요. 퍼스널 모바일, 퍼스널 모빌리티. 어, 발음 왜 이렇게 쉽지? <laughs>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돼? 퍼스널 모빌리티. 어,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그냥 저 킥보드라고 할게요.